길이 완전히 어휴, 이러니까 쇼바가 나갔지. 승용차로 이런 길을 다니니. 그래서 이리로 가면은 메모리얼 파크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그쪽으로 빠지면 쇼컷이 되니까. 어우, 저 소가 한참을 쳐다보네. 왜? Kumusta? 어이.
외로움에 이골이 난 백수는 혼자서도 심심할 틈이 없다.
또 전처럼 막 여기저기 헤매 다니고 있어요. 뭘 좀 찍어볼까 하고. 근데 뭐 없죠. 있을 리가 없죠. 완전한 사랑 그렇지만 이게 누구 노래였더라? 허튼 장난으로 보겠죠.
어쩌면 미쳐가고 있는 걸지도 모르지.
어디로 가는 거야? 이 정말 들어갈 수 있나? 에이, 참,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고. 아, 이거 왠지 이상한데 느낌이. 어디로 가라는 거지? 어디로 가? 저기 후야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Kuya, excuse. Saan pasok Memorial Park. This one? This car pwede? Pasok? This way? 아, 오케이, thank you, kuya. 아, 일로 가면 되나 봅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이런 길을 자꾸 다니니까 이게 쇼바가 나간 거지. 아이고 참, 이게 SUV가 다닐 길이지 이런 승용차가 다니는 길이 아니야. 이미 쇼바 나간 지 한 1년 다 된 것 같은데 소리가 끼기끼 끼기. 요철 넘을 때 특히. 엊그제 또 돈이 한 10만원 깨졌지요. 근데 고쳐졌는지 안 고쳐졌는지 모르겠어. No entry라고 써있는데? No entry라고 써있는데 일단 가봐.
어디? 길이 이렇게 험악하게 생겼는데? 어디? 미쳐버리겠네. 이 길인가? Kuya, Memorial Park. Memorial Park. Dito? 아, thank you. 갈 수가 있나? 일단 여기까진 갈 수 있겠는데. 으악, 으악, 으악. 아, 여기가 Memorial Park 같은데. 들어왔어, 들어왔어. 여기가 네, 그 Memorial Park죠. 추모공원. 야, 이렇게 이거 원래는 <laughs> 들어오는 게 안 되는 길 같다. 그냥 어떻게 이렇게 연결이 됐네. 원래는 정식으로 가는 길은 아니야. 저기가 입구인가 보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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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Exit라고 써있네. 아이고, 이 도로에다 기름값만 날리면서 뭐 하는 거야 이게. 또 장내 행렬이 이렇게 오네. 이 나라는 보면 차가 끝이 없어. 온 동네 지푸니란 지푸니 다 뭐 동원하고 오토바이 뭐 아주 그냥 장내 행렬이 끝이 없어요. 마지막 가는 길 이렇게 다들. Kuya, 33 lahat. 33 lahat. 주유소에서 이렇게 에어 서비스 같은 거 해주고 팁으로 동전 2개 정도 이렇게 주면 돼요. 승용차는 32에서 33 정도 맞추면 된다던데 33으로 뭔가 alignment가 안 맞는지 공기 빠지는 차이가 앞뒤 항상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동전을 준비해 뒀다가 그래, thank you.
와, 운전석 쪽 앞바퀴 타이어 압이 21까지 내려갔어요. 조수석 쪽 압은 29. 야, 타이어 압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 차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염전, 염장, 예, 염전이에요, 염장이요.
염장. 소금에다가 1시간 정도 담궈 놓고
소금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담가놓고 그 다음에
냉장고에 숙성.
이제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이제 물기를 좀 더 제거하기 위해서 냉장고에
모자이크가 힘드니까 얼굴 다 안 나오게 턱까지만 딱 해야 되겠다. 이거는 오소리 감자.
오소리 갑니다.
지금 저 앞에 있는 분도 이가 안 좋아서 저처럼 잘 못 씹어. <laughs> 그래서 물렁물렁한 걸로 순두부, 오소리 물렁한 거, 그리고 이것도 연어 물렁한 거, 그리고 계란말이 이것도 물렁한 거.
그냥 다 물렁물렁하네.
딱딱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정확히 턱 밑으로만 집어야지.
네?
초장?
초장 있어요. 예, 초장 좀 줘. 입맛이 초딩 입맛이에요. 초딩 입맛. 뭐 초딩?
초장 먹으면 꼭 초딩 입맛이라고 돼.
예.
원래
해먹는데 초장 먹으면 초딩.
아니야, 초장 맛으로 먹는 회도 있어. 아, 이거 초장이 땡기는 맛이다.
초딩 소리에 발끈하는 백수.
내가 원래 시큼한 거 좋아하거든. 시큼하고 매운 게 초장이지. 자, 아무튼 연어가 오, 고소하다.
근데 연애 초장도 맛있어요. 이빨이 보니까 옆으로 다 새네. 아,
뭐 하는 거야?
다 새네.
저는 저기 사이드 쪽이 안 좋고 저 앞에 계신 분은 앞쪽이 안 좋아요. 앞쪽이. 이거 저번에 나한테 그 사진 보내준 거?
응. 아, 그거는 먹었고. 그거 먹었고, 이제, 그때 세 병을 들고 갔거든요.
이거 되게 비싼 거야. 이거 되게 비싼 거야. 블루라벨 퍼랭이.
아, 난 모르죠.
저 먹으라고 준대요. 와, 무겁다.
좋아요.
이게 가격의 무게인지 아니면 실제 무게인지 무겁다. 오, 잘 먹겠습니다.
좋아요.
와. 저거 집에서 홀짝홀짝 하면 한 달 동안 조금씩 홀짝홀짝.
요거는 이제 그 티 하나 입었어요. 이게
뭔데?
티하고 바지하고 세트예요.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라고.
뭔데? 운동복이요?
그냥 이제 티인데 괜찮아요. 저게 한 1000배 정도 해요.
에어리즘이야?
네, 한 1000배 정도 해요. 네.
아이고,
나는 이제 엑스라지래 가지고 이게 안 맞아요.
감사합니다.
있네. 990페소 있네. 근데 이게 내가 엑스라지 유니키노?
잘 입을게. 유니클로.
아, 유니클로.
그 한국에서 거시기 뭐지?
근데 이게 입으면 굉장히 편하대요.
뭐였더라?
우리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먹어요.
이 술은 정말 맛있어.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다니까요. 이거보다 이제 얼마 전에 블루라벨 이제 limited edition.
내가 볼 땐 술에 대해서 잘 지금 모르는 사람이 얘기하는 건데 <laughs> 이 블루라벨 이거 되게 맛있었어 이거.
몰라요.
아무튼 네. 잘 먹겠습니다. 조니 워커. 블루라벨 가격을, 필리핀 현지 가격을 한번 알고 싶어요. I want just price.
Okay, I check the prices.
아이고, 미안해라. <laughs> 가격만 체크할 건데. 저 위에 높이 비싼 게 다 올라가 있네.
Sir, 7,940.
7,800?
940.
7,340?
9,740.
9,740? 아, 오케이. Thank you, kuya. Salamat. 9,740. 거의 10,000페소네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현재 환율로 하면 23만원 정도 되네.